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동탄역 플라쎄 더테라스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임대주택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가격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임대 분양가 8억대 9억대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 다른 게 아니라 할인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 2억 8천까지 할인 분양을 하니까 굉장히 큰 메리트죠. 그리고 중도금도 무이자입니다. 근데 8억대 9억대 다 임대 분양가가 그러면 현금이 와, 나 없는데 어떡하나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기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대출 80%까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임대 분양가에서 80% 최대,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그래서 내가 가진 돈 현금이 별로 없어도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럼 입주는 언제냐? 2024년도 10월 예정입니다. 그래서 한 1년 남짓 남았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10년 임대이기 때문에 살다가 만약에 내가 다른 데로 가고 싶다 그러면 다른 사람한테 양도하고 가셔도 됩니다. 그게 굉장히 큰 메리트고요. 그리고 주차 대수도 한 세대당 두 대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도 넉넉합니다. 원래 여기 땅이 원래는 LH에서 여기 시행사에다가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LH에서는 이제 어떤 요구를 했냐면은, 우리가 땅을 공급했으니까 임대로 서민들을 위해서 임대로 제공해라. 그래서 지금 이게 임대주택이 나온 겁니다. 상당히 분양자 입장에서는 유리한 거죠. 그리고 전용 면적은 이제 35평에서 44평 정도 되니까 굉장히 중대형 평형입니다. 상당히 넓습니다. 그게 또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 사실 평당가로 따지고 보면은 그렇게 분양가가 비싸지도 않습니다. 저렴합니다. 오히려 저렴해요. 그리고 여기 데가 이제 선납숲이기 때문에 자연 친화적이고 굉장히 주거환경으로 좋습니다. 여기가 요즘에 삼성에서, 동탄의 삼성에서 상가면에다가 300조 반도체 클러스터를 갖다 조성한다고 했는데요. 거기에 가장 최대 수혜지입니다, 이쪽이. 그리고 이제 동탄 테크노밸리가 주변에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 주택이 되고요. 또한 다운초등학교라고 해서 여기 이 단지 바로 근처에 있기 때문에 초품아 주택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도에 왔습니다. 지도에서 보시면은 여기가 동탄역 플라쎄 더테라스 현장 위치입니다. 플라쎄 더테라스 바로 위에가 선납숲 공원이 있어서 자연 친화적인 주거지역이고요. 그리고 다운초가 바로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품아 아파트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다운중이라든지 한백고, 한백초, 한백중학교 주변에 보시면은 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학세권 아파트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여기가 이제 동탄역 SRT 그리고 GTX A 노선, GTX A 노선은 내년 2024년도에 개통 예정이니까요. 굉장히 이제 교통이 더 좋아지겠죠. 더군다나 여기 지금 여기가 이제 빨간 게 동탄 트램 1이고요. 여기 흰 거 여기 이제 동탄 트램 2인데 동탄 트램 2는 이렇게 계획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만약에 동탄 트램 2가 이제 개통이 된다면은 교통은 진짜로 정말 좋아지겠죠. 역세권이 되는 거겠죠. 그리고 이제 생활 인프라도 굉장히 빽빽하게 들어섰습니다. 롯데백화점이라든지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리고 저 위에 보면 이케아라든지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등 굉장히 생활 인프라가 굉장히 빽빽하고요. 그리고 CGV라든지 여러 가지 문화생활 누릴 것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는 제가 유니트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104A 타입 보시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104A 타입. 104 타입은 옛날 표현에 의하면은 39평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로 구성되어 있고, 여기 특장점은 테라스가 무지막지하게 넓다는 것입니다. 지금 거실도 넓지만은 거실 바로 넘어서 테라스, 와, 10평 정도 됩니다. 무지막지하게 넓습니다. 이렇게 텐트 치고 자녀들이 그렇게 놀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고기도 구워 먹을 수 있고, 그리고 커피도 이렇게 마실 수 있습니다. 건물 이름에서 알듯이 테라스가 전 세대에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맞은편에는 이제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 주방은 이제 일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주방 팬트리 공간, 이제 맞은편에는 이제 다용도실 및 세탁실,
주방, 거실, 안방 이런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침실은 3개로 보시면 돼요. 이게 지금 39평 4층 매물입니다.
안방 보시겠습니다. 베란다가 있고요.
8.75평 정도 나오니까 이 정도가
파우더룸입니다.
4층 면적 나와서
그리고 여기는 드레스룸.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부 욕실.
네, 이 모델 그대로. 방 4개짜리는 없는 거예요? 방 4가지, 4개로 보시는 거는 지금 97 타입이 방 4개로 나와요.
부부 욕실 있고요.
예, 그거는 구조가 좀 틀려요. 타워 구조로 나오거든요. 예. 요거 보시고 모델하우스는 없어요. 저희가 모델은 세대가 저희가 중점 세대다 보니 요걸로만 꾸며놨고, 그거는 저희가 좀 이따가 사면은 미니어처로 따로 해요.
작은 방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복도에 있는 팬트리. 그리고 그 옆에는 제 거실 욕실입니다. 욕조가 있습니다.
약간씩 변경이 바닥 이런 건
그리고 작은 방. 현관은 중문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지금 타일지는 따로
스윙도어라고 해가지고 중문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현관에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이 막 무지막지하게 많이 있습니다. 넓고 이렇게. 여기 신발장에는 우산꽂이도 있고요. 이제 반대쪽에는 이제 현관 팬트리 공간 많이 보관할 수 있죠. 동탄역 플라쎄 더테라스 세 가지 혜택을 갖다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첫째로는 삼성 300조 투입하는 용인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의 최대 수혜 지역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최대 2억 8천만 원 할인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계약금 10%면은 정계약서 발행하고요. 발코니 무상 확장해드립니다. 중도금 무이자입니다.